오늘은 집의 뒤에는 산으로 포근하게 둘러싸여 있고 넓은 텃밭과 집 앞에는 개울이 흐르는 배산임수의 명당터에 제대로 지은 가족의 쉼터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집 앞에는 가림이 없는 넓은 사백여 평의 텃밭에는 과실수와 채소를 재배하고 있는 넓은 토지를 자랑하는 주택으로 넓은 정원으로 그리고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마당 또는 반려동물 동반 카페를 하실 수도 있는 다양한 아이템이 가능한 넓은 텃밭을 보유한 전원주택입니다. 토지는 세 필지로 용도지역은 모두 계획관리지역이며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하며 대지의 면적은 팔백육십오 제곱미터 이백육십이 평과 텃밭은 천오백십사 제곱미터 사백오십팔 평, 그리고 진입도로 부분이 칠십 제곱미터 스물한 평으로 전체 토지의 면적은 이천사백사십구 제곱미터 칠백사십 점 팔 평입니다. 주택의 주변에는 관리하기 좋은 자갈을 깔아두었으며 주택의 후면도 넓어 통행하기 좋게 공간을 두었습니다. 청정지역이며 마을의 옆에 위치하여 축사나 과수원이 없는 지역으로 조용하고 방해받지 않는 전원생활하기 최적의 위치입니다. 월포 해수욕장과는 팔 킬로미터, 차량 십오 분 정도 소요되며 포항시청에서 이십삼 킬로미터로 차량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주택은 단층의 단독주택으로 연면적은 백삼 점 구 제곱미터 삼십일 평이며 경량 철골조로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 준공되어 사 년차의 신축급 주택입니다. 고급 자재를 사용한 주택으로 붙박이장도 주문 맞춤 제작하였고 주택의 외부 벽체도 이중 불연 판넬을 사용하여 단열에 신경을 많이 쓴 주택입니다. 본주택까지 하수 관로가 연결되어 있어 정화조가 없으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그리고 취사는 엘피지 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생각하여 거실은 문이 없는 고급 편백나무로 인테리어 되어 있으며, 거실에서 바로 주택 앞의 넓은 데크로 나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데크의 목재도 반영구적이며 오일 스테인을 매번 칠하는 번거로움이 없는 합성 목재 데크를 사용하였습니다. 데크에는 난로를 설치하여 겨울철에도 훈훈한 공간으로 화초를 키우는 공간으로 활용도 좋을 듯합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 그리고 보조주방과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의 장점이 자투리 공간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며 별도 뒷산의 자연을 감상하며 차를 마시는 공간도 만들어 두었습니다. 넓은 대지가 특징인 전원주택으로 그림 그리는 화실, 도자기, 천연염색, 다도 등 작업장과 거주도 같이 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보조주방과 세탁실, 보일러실과 창고를 일자형으로 편리하게 배치하였으며 주택의 오른쪽에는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주인분께서 황토 찜질방을 만들기 위하여 특별히 마련한 공간이지만 취미 공간이나 작업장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별도의 화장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토지가 무려 칠백사십일 평과 신축 사 년차 주택까지 포함하여 원가 이하로 급매합니다. 매매 금액은 사억 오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파격 인하하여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